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매번 유튜브로만 인사를 드리다가 이렇게 홍티경매 유튜브 엔피엘송으로 만나게 되니 더욱 반갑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고민 많으시죠? 정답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홍티경매 유튜브와 네이버 카페에서 항상 강조했듯이 NPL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인증해 드렸죠? 누구나 NPL 수익 가능하답니다. 지금 빨리 제 손을 잡으세요. 지금 당장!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NPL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NPL NPL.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인데 어, 뭐 특별하게 뭐 주제를 정해서 제가 하긴 하는데 섹션별로, 근데 또 초대 손님이 있으면 초대 손님을 모셔서 가급적이면 뭐 그 편집한 영상 올리는 것보다 직접 아침에 일이긴 하지만 이제 모시고 얘기 나누는 게 훨씬 효과적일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또 다른 분을 모셔왔습니다. 근데 본인 소개 한번 그냥 본인 좀 해주실래요? 뭐 본인이 일단 제가 뭐 여기 면접 컨설팅 쏘피쌤, 면접을 어떻게 컨설팅하냐, 저도 이제 뭐 지난번에 만나뵀지만은 자세한 얘기를 제가 못 들어가지고 오늘 좀 여쭤보려고 제가 한 건데, 뭐 소개 한마디 간단히 하시죠. 여기 카메라 보고 얘기하시면 돼요. 네, 여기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로 쏘피쌤의 면접 컨설팅이라는 걸 운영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고등학교 삼 학년이나 편입생, 그리고 취업생 분들의 면접을 컨설팅해주고 합격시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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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면접. 주로 지금은 그럼 뭐 대상이 고삼 대상만이에요? 재수생 고삼만? 그 입시생?
어, 네, 이제 상반기에는 이제 공채가 있는 취업준비생들이 좀 끝났고, 이제 그쵸, 그쵸.
네. 아, 취업도 면접이 중요하니까. 네.
그래서 이번에 어, 합격하신 분들이 맥도날드, 롯데에 합격을 해서 지금 일하고 계시고, 네네.
음. 오. 그, 좀, 좀, 저 질문은 들어가겠지만, 예, 참 본인 소개. 그러면은 뭐, 좀 본인 소개 이렇게 짧아요. 좀, 아, 좀 더 하시지?
더요? 더 할까요?
뭐, 본인의 뭐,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 뭐, 나는 이런 거, 뭐, 난 이런 면에서 뭐, 아니면 나는 뭐, 어, 없어요?
아니, 제가 좀 떨려요.
아, 떨리, 떠실 필요 전혀 없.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뭐 처음이니 뭐 사실 이- 벌써 여기가 그냥 거의 방인데 조그만 그냥 다락방 같은 데 <laughs> 카메라 놓고 조명 있고 하는 건데, 어, 방송국하고는 이미지, 이미지가 틀린데 처음 오신 분들은 떠시는 것 같아.
아,
어, 아무래도 카메라가 앞에 있고 하니까. 근데 본인 유튜브 하시잖아요.
네.
이제 앞에 카메라 놓고 찍지 않으세요, 본인도?
근데 누구랑 같이 하는 거 처음이에요.
아, 혼자 놓고 찍어서, 아, 아, 그쵸.
네, 저 혼자, 혼자 하거나 이제, 음.
혼자서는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제가 옆에 있고 카메라가 있고, 또 요 앞에 또 예, 상훈이가 앉아 있고 하니까, 아, 여러 가지 떨리시도 하겠구나.
그렇죠. 또 누구 있고.
예, 뭐 좀 하다 보면은 또 금방 적응됩니다. 네.
네, 그럼 계속 해볼까요?
예, 계속. 그럼 간단히 소개를 다시 한번. 뭐 나는 이런 사람이다.
음. 어, 우선 저는 합격률이 구십, 어, 구십이 점 팔 퍼센트 작년 기준이고, 이제 떨어진 학생들의 이유는 한 두세 명 정도는 제가 제안한 만큼 수업을 듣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학생을 보고, 아, 좀 더 해야겠는데 하고 제안을 했는데, 아니다, 나는 이것만 하겠다는 분들은 좀 확실히 떨어지더라고요.
어, 예, 음, 예, 음. 아, 너 면접 볼 때 요거 요거 중요하니까 이거 너 기억하고 있다가 얘기해. 근데 본인은 아, 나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요거는 요건 내가 지- 알아서 준비할게요. 그렇게 고집을 부려서 떨어졌다.
아, 어, 아니요.
아, 그게 아니에요?
제가 이제, 아, 제가 이제 학생을 보고, 어, 어, 학생은, 어, 어머니, 이 친구는 한 네다섯 번은 해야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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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업을?
했는데, 그렇죠. 그냥 두 번 하고 가고.
음, 예.
이렇게 해서 사실 실제로 두 번, 학교 이름 말해도 되나요?
뭐 어때요? 뭐 상관없지.
어, 서울시립대에 두 번 합격을 했는데 면접에서 두 번 탈락했어요.
어, 시립대를 그러면 그 저기 서류 전, 아, 서류라고 하나 뭐, 예.
그렇죠. 서류에서는 합격을 한 거죠.
두 번이나?
네네.
근데 면접에서 두 번이나.
면접에서 두 번이나 탈락을 했다는 건 면접 때문인 거잖아요.
어, 그쵸. 서류 합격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 차는 다 불러, 아, 지원자 불러서 면접 보는 건데, 어, 떨어졌다.
면접이에요. 그쵸, 그쵸. 네.
아, 서류 전형 점수가
좋은 거죠. 들어갔으니까.
뭐, 일단, 어쨌든 두 배수 이상 뽑을 거 아니에요. 그쵸?
두 배 이상은 뽑으니까.
어, 음, 음,
근데 제가 학생을 보고, 아, 이 친구는 몇 번이 필요하겠다라는 이게 딱 나오는데, 그거를 이제 안 하시는 분들은 떨어지고, 그리고 떨어지는 경우가 또 있어요.
음, 음,
예를 들어 이제 전문대에서 임상병리학과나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는 정말 높거든요.
음.
취업이 잘 되니까.
어,
근데 그런 학교는 어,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 이제 지원을 해요.
음.
근데 그, 그쵸, 그쵸.
그쵸. 요즘에야 뭐 전문대라는 개념이 없으니까, 뭐 요즘은. 예, 그거는 옛날 얘기지.
근데 그 학교의 특징은 일 차 합격이 없이 지원하면 무조건 다 면접을 가요.
예, 예. 어.
그러니까 성적대로 자를 수밖에 없겠죠.
너 여기, 그쵸.
성적의 비율이 높으니까.
너 여기 왜 왔냐? 라고 할 때 자신 있게 자기 자신 뭐 얘기할 수 있는 뭐 그런 노, 어, 음, 음, 음,
그쵸. 그런 것도 있고, 뭐 성적이 칠십, 삼십이 면접 비율이라면 면접을 아무리 잘 봐도 삼 년 동안 학생들이 쌓아놓은 성적이나 뭐 동아리 활동, 자율활동 이걸 깰 수는 없는 거니까 이런 학생들이 떨어져서 합격률은 구십이 점 팔 퍼센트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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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왜 다섯 번 하는데 왜 두 번을 하지? 돈 때문인가요? 수업료가 비싸서 아끼려고?
뭐 잘 모르겠어요.
어. 아니, 근데 만약에 이제 그러면은 이제 이건 다른 질문인데, 그럼 다섯 번 수업을 하세요라고 얘기했는데 그 학생 어머 부모님이 아예 아니에요 선생님 그냥 두 번만 해주세요라고 얘기하면 그냥 아, 네 이렇게 얘기만 하세요?
다섯 번 해야 되는 이유를 한 번은 더 말씀을 드려요.
어. 어, 그 이유는 면접을 잘 봐서 잘 대학을 가야 되기 때문에 얘는 이 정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유.
그쵸.
뭐, 어, 음,
이 친구가 왜 몇 번을 해야 되는지, 생활기록부가 지금 이십 장이 넘어가는데 이거를 나는 네 시간 만에 아이를 가르치긴 어렵다.
음. 아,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더 해라.
네. 어, 네 번 만에 제가 학생의 말과 행동과 눈빛을 바꿔줄 수는 없거든요.
음, 음. 그런데도 그냥 두 번만 해주려고 그 해달라고 해주세요라고 그냥 고집을.
네, 그러면 저도 그냥 네 하고.
어, 아,
근데 저도 다른 학생들이 기다리고 전화가 계속 밀려오는데 계속 한 명만 설득할 수는 없거든요.
음, 음. 글쎄, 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 나중에 다섯 번이나 저거 하면은, 그, 다른 얘기, 뭐, 그, 얘는 이러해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한마디로, 그, 얘 대학 보내고 싶으시면 투자하시라고. 그리고 대학 보내기 위해선 집이라도 팔아서 그 사교육비를 내는 게 맞는 거지. 아니, 그 돈 그 몇 푼 아끼려고 그 수업을 줄이느냐. 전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뭐 기분 나빠하는 분도 있고, 어, 그래서 저는 얘기하죠.
그럼 어떻게, 그럼 어떻게 반응이 어때요?
뭐 기간을 정해놓고 하진 않으니까.
음,
근데 이제 과외비가 뭐 비싸니까 깎아달라고 할 때, 뭐 그럴 때 저는 그냥 그 할인은 안 되고 그냥 하지 마시고, 그리고 돈이 없으시면은 대출을 받든지 집을 파셔라.
음, 음.
어, 그럼 이제 뭐 두 가지죠. 이 선생님은 자신감이 있어서 오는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이 싸가지가 없는 놈이구나. 그래서 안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어쨌든 근데 저는 이런 생각, 할 사람은 가격하고 관계없이 하는 거고요.
하죠. 아, 그쵸, 그쵸.
안 할 사람은 뭐 재기만 하고 이것저것 따지다 결국 안 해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저는 뭐 나의 어필을 하기 위해서 강하게 필요한 게 아닐까.
음, 어, 이번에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 강하게 어필하세요. 어. 다섯 번 아니면 두 번 안 됩니다. 어, 가세요. 왜냐하면 두 번에 난 자신이 없기 때문에 가시라고. 두 번에 합격할 수 있는 선생님한테 어, 찾아와서 글로 가세요.
음,
어, 그렇게 얘기하셔도 보내는 게 그 두 번 수업료 안 받는 것보다 보내는 게 훨씬 나습니다. 캔슬 딱 나야 예, 그 다음에 찾아오시기 때문에.
음.
뭐 저, 제 노하, 뭐 제가 했던 방법인데 또 모르죠. 요즘은 또 어떨지.
아, 그리고 한마디 더 해도 될까요?
예. 아, 이게 하세요. 더 해도 되죠, 뭐.
네.
예.
전 생활기록부 컨설팅도 하고 있는데 요즘 생활기록부는 중고등학생 어머니들, 아버님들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예. 어, 생기부. 예.
네, 그쵸. 어, 생기부.
예.
네, 생기부는 일 학년 때부터 활동을 꾸준히 어떻게 지원 학교에 맞게 해야 대학에서는 좋아합니다.
음.
그래서 일 학년 때부터 꾸준하게 어떤 활동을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기록해야 되는지를 컨설팅해요.
음. 아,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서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저기 고려대 가겠다, 뭐 시립대 가겠다, 경희대 가겠다, 뭐 서울대 가겠다 그러면 그 대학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지금 미리 파악을 해서 생활기록부 생기부의 그 내용이 중요하니까, 아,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알려주는 것도 해신다 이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너무 중요하죠.
그렇죠?
그쵸. 어떤 활동을 해야 되는지 왜냐면 모르거든요.
어, 어, 얘가, 어, 어,
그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담임 선생님이 있잖아요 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어, 요즘도 그런 분이 있나? 아, 요즘도 학교 선생님한테 맡기는 그렇게 얘기하는 부모님들이 있어요?
근데 담임 선생님은 한 명이고 학생이 이십, 삼십 명인데 담임 선생님은 그렇게 한가하지 않으시거든요.
어, 어. 학교 선생님들이 생활기록부를 작성하는 거는 뭐 지금 여기 선생님들 계시면은 기분 나쁘시겠지만 그냥 의례적인데 어, 틀에 박힌 거만 적지 특별하게 그 제가 볼 때는 어려운 것 같은데.
그쵸, 그쵸, 그쵸. 네, 그쵸.
예.
그래서 미리미리 중학, 가장 빠른 게 중삼 여름방학 때 와서 진로 상담을 하고 겨울방학 어떻게 할지, 어떤 과목을 어떻게 할지, 우리 아이가 이쪽에 관심이 있는데 또는 아무 관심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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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이제 예약을 하시는 거죠.
음, 음, 음,
만나고 싶다. 중삼 때 계획을 짜고 고일 때 이제 세 번, 일 년 동안 세 번 만나고 고이 때 세 번 만나고 고삼 때 면접에 오는 거죠.
음. 일 년에, 일 년에 세 번밖에 안 해줘요?
어, 생기부가 이제 한 번은 어떤 활동을 해야 되는지 제안을 하고 중간중간 점검은 하죠.
음, 점검하는 거는 돈 안 받고.
그렇죠, 안 받죠.
아,
그건 뭐 연락이나 하고 있니? 왜 안, 왜 안 했을까? 뭐 어려운 것도 한번 연락하고.
어. 그것도 어쨌든 저기 뭐 그 비용 받을 때 그 몇 번 연락하는 것도 다 포함이 되는 거죠?
음, 그쵸.
어,
왜냐면 그게 안 하면 계속 저는 확인 전화를 해야 되잖아요.
어. 그러면 저기 단도직입적으로 그 비용, 그 수업료 얼마 받아요? 얼마 받아요?
이제 생기부는 세 번 만나는 거, 두 시간씩 세 번 만나는데 백이십만 원입니다.
예, 예. 백이십?
네.
굉장히 싸네.
근데 이것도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어, 몸값을 올려야죠, 이제. 어, 올려야 되는 거고, 어, 예.
사실 내년 되면은 이 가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재밌는 게, 어, 비용을 올리면 비싸다고, 그러니까 딱 저 경계가 있는 것 같아. 한번 올려보세요. 올려보시면은, 자, 그러면 중요한 게, 그, 면접이라는 거를 그럼 정의를 내리면은 뭐 한마디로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 면접의 정의다. 그럼 면접이란 뭐냐? 누가 물어볼 때.
음, 면접은 정해진 시간에 면접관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답변을 하는 게 면접입니다.
음. 아, 너무 장하게 떠들어도 안 되니까. 얘 왜, 왜, 왜 중언부언하냐?
그죠? 어, 떨어지는 학생들의 특징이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러 가거든요.
어, 그렇죠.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러 가는 거 아니고 면접관이 궁금한 그 긁어줘야 돼요.
핵심적으로.
그 답변을.
아,
그걸 못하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어, 근데 면접관이 누가 되는지 모르는, 하긴 많이 봤으니까. 어,
면접 얘가 예쁘니까 합격시키고 이런 거 아니거든요.
어.
다 그 룰이 있어요.
아, 룰이 있구나.
그쵸.
그럼 그 어떻게 그걸 파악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 준비하실 때?
사- 학생을 보고요?
아니, 그 면접에, 이 어쨌든 면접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면접관들이나 이런 전체적인 뭐 틀이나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 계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쵸.
그럼 그걸 어떻게 파악을 하셔서 그 준비, 예, 예.
음, 이제 학생, 학생들이 뭐 지원, 지원할 때 낸 서류를 보고 이런 문제가 나오겠다.
아, 아, 다 수집을 해서, 아, 이 학교는 요거, 아, 아, 음,
어, 이런 문제가 나오겠다. 이런, 어, 이런 문제가 나올 테니까 뭐 성적이 떨어진 이유, 우리 학교에 뭐 오는 이유, 이 자격증을, 이 자격증이 우리 회사에서 어떻게 활용시킬 수 있겠니?
음, 음.
이런 문제가 나올 것 같은데 뭐라고 생각하냐라고 질문을 제가 수업 시간에 하죠.
아, 결국에는 뭐 데이터를 그만큼 많이 확보해 놓은 상태에서 이제 하다 보, 이제 그러면서 이제 애들이 많아지고 거쳐간 애들이 많다 보니까 자료들이 많아서 그거를 이제 예, 조합하셔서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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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근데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그러면은 아, 잠 그럼 두 번째. 어쨌든 면접을 잘 볼 수 있게 counsel을 해주는 건데 그 결국 이 사람 얘가 이 대학을 가고 싶다 그러니까 그 대학에서 나온 많은 질문들과 플러스 본인 선생님이 생각하는 뭐 예상 질문을 알려주고 답변을 유도하게 만드는 거죠.
네,
답변을 그거 맞게 하라고.
그쵸.
어, 음, 음.
그 본인의 생각에다가 살을 붙여주죠. 살을. 그 살은 다 그 자료에 있는 살대로. 자료에 있는 내용대로.
이게 그러면 저는 그 만약 배우는 아이들이 조금 그 융통성, 아 융통성이라면 그런가 이게 좀 그 머리가 획획 돌아가는 애들은 한마디를 받아들이고 요렇게 얘기하는 거를 자기가 살을 붙여갖고 막 이렇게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좀 답답한 애들 있잖아요.
음.
알려주면은 그 하, 어떻게 내가 알려주는 것만 하니 응. 그런 애 있지 않아요? 본인이 살을 못 붙이는 애들 답답이.
근데 솔직히 말하면 열아홉 살이잖아요.
예, 예, 열아홉 살.
거의 다 못해요. 거의 다 못해요.
아, 공부를 잘해도 뭐, 어, 그래요?
공부에 상관없어요. 왜냐면 이건 학생이 똑똑하고 못나고의 문제가 아니라 학교에서 이런 거 안 배우잖아요.
어, 예,
이 응용력, 창의력을 안 배우잖아요.
어, 글쎄, 하긴 제가 저는 뭐 수학만 주로 가르쳤으니까 애들하고 뭐 다른 특별하게 이거 질문하고 뭐 수학 질문이지 뭐 다른 건 없었으니까 공부 잘하고 못하고에 대한 뭐 아니 이 면접을 준비하는 어떤 어, 그런 건 제가 몰랐죠. 어, 그렇구나. 그러면 어쨌든 자 그러면 일단 저기 제가 주변의 선생님들 중에서는 뭐 자기소개서 그 다음에 뭐 수리논술 이런 거를 준비해주는 선생님들은 주변에 계시거든요. 예. 근데 면접 컨설팅이라고 하는 것, 근데 엄마들이 면접 컨설팅 그러면은 왠지 컨설팅 그러면 장사꾼 같기도 하고 뭐 그런 느낌을 저만 듣나?
그래요? 어머, 그렇구나.
예. 아, 저만 듣는 거- 근데 엄마들은 뭐 그냥 그런 전혀 그렇게 얘기하신 분은 없으신 거죠?
뭐 뒤에선 하실지 모르겠는데, 뭐,
어, 원래 앞에서는 얘기 안 해요. 원래 앞에서는. 예.
귀가 좀 간지럽더라고요, 하반기에.
에, 컨설팅, 컨설팅, counsel, 컨설팅. 어, 뭐 어쨌든 뭐 같은 내, 내, 내막이니까. 아, 그러면 이제 아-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애들 지도해 주는 거는 이제 이렇게 대비해서 알려주는 거고.
네.
그러면은 글쎄, 근데 이게 어쨌든 그 애들 말을 튀게 만들고 하는 건데 그게 세 번, 다섯 번에 가능해요?
우선 뭐 여섯 번씩 하는 분들도 계신데 처음에 이제 어, 저, 저를 모르는 애잖아요.
어, 하는, 예, 하는 애들도, 예. 예. 음,
유튜브로 오고 보고 온 학생들도 있지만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음.
그러면 제 얘기부터 해줘요.
아, 선생님 알아가야 되니까.
그쵸? 그러니까 제가 이 학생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죠.
어, 어, 어,
예를 들어 자기소개거나 뭐 장점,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니라고 물어봤을 때 뭐 저는 긍정적이고요, 성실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거든요. 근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러이러했는데 이랬고 이렇게 생각해.
음,
이거 얘기를 듣고 다시 한번 해볼래?
음,
이런 식으로 정말 대화를 하는 거지 무조건 가르 주입식 이거 아니거든요.
음,
그러면 아이들이 말을 해요.
음. 아, 일단, 아, 일단 아이들이 그 스스로 말을 할 수 있게 끌어내는 걸 하시는구나.
편안하게. 그쵸. 그 끌어내는 포인트가 있어요.
어, 예.
그 뭐냐면 아이의 장점을 꺼내줘요. 어, 너 선생님 잠깐 봤는데 이러이러한 게 장점이다.
음, 음. 근데 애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떻게?
그런 애 한 명도 못 봤는데요?
아, 그래요? 어, 없어요? 아,
아, 맞아. 아닌 것 같은데요 해요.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은데요?
응, 응.
이게 아니라, 아, 아닌 것 같은데요? 이런 거죠.
아. 아니, 뭐 딱 물어볼 때, 아닌데 이렇게 얘기하면 괜히 그 멋쩍잖아요. 멋쩍고, 이 뭐야, 이놈은 이거 무슨, 어, 일단 딱 벽을 치면은, 하긴 뭐, 대학 가려고 제가 왔는데, 선생님한테 벽을 치는 놈은 없겠지.
어, 아,
그런 싹수 없는 놈은 다 버려야지 뭐. 예.
근데 그런 애들이 있는데 사실 그게 낯가리는 거나 이제 두려워서 그런 거지 이걸 안 하겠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네, 예, 예. 그 선생님한테 배우는 어쨌든 고삼 애들이나 재수생 애들인데, 어, 싹수 없는 애들도 있어요?
네.
아, 싸가지 없는 애들 있구나.
그리고 이제 그걸 고쳐야죠.
그 싹수 없는 애들이 공부를 잘해요, 못해요? 성적이? 못해요?
네.
어, 공부 못하는 애들이 싹수가 없어요? 어, 원래 공부 잘하는 애들이 싹수가 없는데 저는 공부를 못하는 애들은 애들 되게 순진하고 참, 저 제가 그냥 똘추라고 놀리기도 하고 어, 하긴 공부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 성향 어, 어쨌든 그 면접을 그 선생님한테 배우러 오거나 뭐 상담으로 올 때는 엄마 같이 오잖아요, 그쵸?
아, 근데, 아, 이거는 성, 성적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성적의 문제는 아니에요. 성향, 성향. 그쵸, 거의, 거의.
싹수 없는 애들은 엄마하고 똑같죠? 달라요? 엄마는 정말 아닌 것 같은데 애는 싹수 없어. 근데 딱 만나보니까 아유 뭐 모자 모녀지간이 둘 다 싹수가 없구나. <laughs> 어때요?
어, 제가 사람을 그렇게 한 번 보고 판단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그냥, 아, 그러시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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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네.
그냥 그러시구나 하지, 더 이상 별로 생각 안 해요.
네. 아, 하긴
왜냐면 제가, 저희가 만난 이유가 합격 말고 없잖아요.
그렇죠. 어, 하긴 또 몇, 몇 번 만나질 않으니까 저처럼 그냥 뭐 일 년에 백 번씩 만나는 건 아니니까 하긴 그럴 수 있겠다.
아, 근데 갑자기 생각난 어머니가 계시네요.
예. 예. 아, 싹수 없는 엄마.
예.
아,
합격하고 그냥 싹 돌변해서, 어, 네, 뭐,
합격하고 뭐 인사를 안 한 거예요? 고맙다고? 아니면 돈을 안 준 거예요?
아, 아, 돈, 돈 떼먹는 분도 계세요.
돈을 떼먹어? 아니, 선불 아니야? 선불로 받는 거 아니야?
아, 사실 선불인데 제가 그때 너무 바쁘니까 이제 이 친구가 어, 이 친구가 이제 수업을 하기로 했어요.
응, 응, 응.
근데 그 사이에 일지망 학교에 합격을 한 거예요. 거기가 한국 외대였어요.
아, 수업을 하기로 했는데 먼저 합격을 했구나. 예.
네, 근데 그 다음에 경희, 네, 최종 합격.
최종 합격? 오, 그럼 가면 되네, 외대.
어, 근데 이제 경희대 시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수업을 신청을 한 거죠.
응, 응.
왜냐면 자리가 없으니까.
어, 근데 걔는 외대하고 경희대하고 가고 싶은 대학 있을 거 아니야?
외대와 경희대 중에 외대가 일지망이었는데 외대가 이제 된 거예요.
어, 그 외대 가겠네?
근데 갔는데 이제 그러면 경희대 수업이 두 번 남은 걸 이제 캔슬할 거 아니에요.
그쵸, 남은 수업 이제 다섯 번 중에 세 번 했고 두 번 남았으니까. 예.
근데 제가 돈 계산을 잘못한 거예요.
어.
그래서 돈을 더 드린 거예요. 근데 제가 어, 엄마, 어, 근데 제가, 네, 근데 제가 그때 모른 거예요.
엄마, 엄마한테 보낼 때? 어.
너무 바빠서.
아, 착각할 수 있죠. 어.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기분이 되게 나쁘더라고요.
분명히 자기 엄마는 알 텐데.
그쵸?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 전화를 해서 죄송한데 정말 제가 계산을 못했다.
어, 어. 얼마나 더 갔어요? 한, 한 삼십만 원?
어, 한, 어, 삼십만 원?
어, 큰 돈인데, 그래도?
네, 저 엄청 큰 돈이죠.
어, 그쵸, 큰 돈이에요.
아, 저한테 큰 돈입니다. 아, 저한테, 저,
아, 저도 큰 돈이에요.
아, 그래서 전화를 드렸더니 오히려, 오히려, 아, 나는 우리 아이가 외대 합격해서 축하금으로 준 줄 알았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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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요? 정신 나갔구만.
어, 이거, 어, 선생님이 그냥 양보해라.
응, 정신, 정, 그렇게 얘기를 해?
어, 그래서 너무, 까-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양보하라고 얘기를 해? 야, 참, 별.
그래서 그때, 그때 바로 또 수업이 있고 막 전화가 밀려오는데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 아, 그래서 그냥, 그냥 끊었는데,
아, 근데 여러 번 더 얘기를 했죠. 아니다.
안 보내줬어요, 근데?
어, 끝까지.
예.
그래서 그냥 그때 다짐했죠. 아, 그래. 삼백만 원이 아닌 게 어디냐.
어,
내년부터는 내가 계산을 똑바로 하고 돈을 바로 보내주는 게 아니라 시간을 두고 해야 되는데 나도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수업도 해야 되고 전화도 계속 오고 막 제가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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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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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무리 직원이 있어도 아, 내년부터는 이렇게 해야겠고 삼백이 아닌 게 어디냐에 감사한 마음이었지만 아, 그때 좀 어, 저 눈물 났어요.
예, 그쵸. 음, 음, 음. 그래요. 이게 그 특히 그 교습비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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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까먹는 분들은 그거는 조금 그거는 좀 문제 있어요. 그거는 아 그렇게 또 상처 받으셨구나. 어쨌든 싹수 없는 부모님도 있다.
어, 있죠.
어, 아 있어 있어요.
있죠, 있죠. 세상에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그런 어쨌든 상처 얘기는 이제 여기서 접어두고 이제 그 얘기 계속하면 이제 더 상처가 되니까.
근데 괜찮아요.
자 그럼 아 그래요? 예, 뭐 지난 얘기니까.
응, 응, 그거로 배우면 됐죠.
음. 그쵸.
그래서 삼백이 아닌 게 어디예요.
뭐, 맞아요. 그분을 통해서 오히려 다시는 그런 실수 안 할 수 있으니까.
배웠다. 어, 그쵸, 그쵸.
아, 맞아요.
계산을 똑바로 해야겠다.
예. 전화 이거? 네, 좋죠. 자, 그러면 이게 면접으로만 내가 공부를, 우리 애가 공부를 성적이 좀 뭐 못한다는 얘기는 제가 잘 안 해서 오늘 못한 얘기 너무 많이 했네요. 그러니까 성적이 좀 부족해.
그러니까 노력, 노력 부족이야. 아, 저는 이제 공부 못한다는 얘기는 직접적으로 안 하고, 어, 너는 저기, 너 놀기가 백 점이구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쨌든 공부를 성적이 안 되는데 대학은 가야 되고, 그런데 면접으로만 갈 수 있는 대학이 있어요. 공부는 아예 그 딱 제껴놓고 성적 국영수는 안 돼. 근데 뭐 활동이나 이런 거 좋아서 생활기록부상에서 성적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좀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런 사람 없어요.
그래 없어요? 아, 안 되는구나.
성적이 나쁘, <laughs> 성적이 좋으면 나머지도 가져가지, 성- 그런 사람 없어요.
아, 안 되는구나. 아, 공부를 못하면 나머지도 안 되는구나 이놈들이. <laughs> 하긴, 예.
이게 여기에 아직 관심이 없는 거죠. 근데 이- 없어요.
하긴, 예, 맞아요.
아, 그렇지 않아요. 그런 사람은 없고, 이제 궁금, 궁금하신 게 이제 정말 성적은 안 좋은데 면접으로 갈 수 있냐, 이 질문이신 것 같은데, 찾으면 있어요.
예. 아, 그런 아이콘 없고, 어. 그렇지, 면접으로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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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면접으로만. 어, 면접으로만. 그래도 아니, 면접으로만 대학을 가는데 지금은 오히려 뭐, 한 해에 지금 이십팔만 명 태어나는데 대입 정원이 삼십만이 넘기 때문에 이제 뭐 문 닫는 대학이 속출할 텐데.
그쵸, 그쵸.
어, 근데 일단은 뭐 대학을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 대학보다는 내가 취업을 할 수 있는 전공과, 아까 말한 임상병리나 무슨 뭐 방사선과라든가 뭐, 근데 물리치료나 그러면은 그래도 취업을 보장되는 그런 데도 면접되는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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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때가 훨씬 면접이 높아요.
공부를 못 해도 돼요?
안 돼요. 근데 이게 어 근데 오해 아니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공부를 잘한다고 학교를 가는 게 아니라 고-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고 해서 성적도 보고 내가 그 학과를 가기 위해 그쵸, 다 그거 다 통틀어서 해야 돼요.
그럼 공부 잘해야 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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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다 보긴 하지. 예. 음,
그리고 뭐 공부를 잘하면 좋겠지만 또 자기 성적에 맞는 학교가 있잖아요.
예, 음, 그쵸.
그리고 뭘 배우느냐지 꼭 뭐 레벨이 높은 학교를 가는 걸 절 선호하지 않아요.
음, 음,
어, 본인이 뭘 배우느냐가 중요한데 그걸 잘 아는 학생들이 취업이 잘 되고 잘 사는 거죠.
음, 음. 아, 일단은 뭐 찾아보면은 있으니까, 그, 그 아이들한테도 사실 요즘 아이들이 뭐 공부는 예전하고 많이 달라지긴 했어요. 맞아, 그런 것 같아요. 아까 면접으로만 갈 수 있는 대학도 있다. 음, 있긴 있다.
있긴 있다.
근데, 어, 그래도 기본 베이스는 좀, 좀 갖고 있어야 된다.
잘 찾아야 된다. 다, 그쵸, 그쵸?
음, 예, 예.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러면 일단 성적, 그래도 아니 성적을 보긴 보는데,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이 연장에서, 그러면 면접, 그러니까 성적보다도 면접이 압도적으로 많아서 점수는 조금 많이 부족해도 면접을 잘 봐서 붙을 수 있는 면접 비중이 엄청 높은 대학도 있어요? 면접 비중이 높은 대학. 뭐 한 팔 대 이, 공부 이, 생가부 이 해갖고 그냥 면접만 팔 없나?
있긴 있어요.
아, 팔십 퍼센트도 있어요? 오, 그럼 마- 거기서 말 잘하면 되겠네?
그쵸.
오, 근데 그 대학이 혹시 지방?
어, 근데 지방 대학도 좋아요.
아니, 아니, 지방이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아니, 과.
아니, 뉘앙스가 약간 그러셨는데?
아, 아, 그런가. 아, 그, 아, 지- 어, 그러면 저기, 그런, 아, 그러면 그런, 아, 그러면 이제 이건 취소하고, 그러면은, 취업이 잘 되는 과.
지방? 그러셨잖아요.
제가 지방이 아니라 취업이 잘 되는 과에도 그런 면접이 선호한 데가 있어요?
음.
있겠죠.
아, 있겠죠라는 물음표에는 뭐 찾아봐야 된다는 얘기시네.
어, 왜냐하면 제가 정확하게 지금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입시가 너무 자꾸 바뀌어서 저도 해마다 계속 확인하고 확인하기 때문에 확실히 있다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제가 정말 데이터로 확인한 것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영상은 이십일 년도에만으로 좀 더 정확한 데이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 제 너무 다양하니까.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맞아, 맞아. 그렇죠. 음, 음, 음. 그쵸. 이제 또 내년 되면 또 달라지고, 하긴 대학마다 전형이 다 틀리니까 수천 가지가 나오죠.
그쵸, 또 바뀌죠. 또 바뀌고. 그쵸.
예.
대학마다 바뀌기 때문에 이제 매년 이제 많은 그 학생 지원하는 학교들만 한 열 개, 열두 개만 확인을 정확하게 하고, 그 나머지 학교들은 들어오면 확인하고 들어오면 확인하고.
음, 음, 어, 음,
예를 들어 이제 어제는 연고대를 확인을 정확하게 하고 왔거든요.
아, 연대고된 입시 그 내용.
그쵸. 그것도, 그것, 그쵸.
거기서 면접이 차지하는, 어, 그다음에 또 생가부, 아, 생기부, 예.
그것도 작년에 비해 좀 바뀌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니까, 제가.
음, 그쵸. 또 상담을 하려면은 또 술술 얘기해줘야지. 선생님이 이- 그 내용을 모르면 안 되니까. 음.
근데 솔직히 저 모르면 모른다고 해요.
어,
왜냐면 그건 다 내 데이터 나와 있는 거고 바뀌는 건 부모님도 아시기 때문에 확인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그쵸.
그리고
뭐 그런 거야. 뭐 모르는 게 아니라 뭐 찾아보세요라고 하는 거죠.
정확, 아, 어, 정확하게 확인해야 된다.
예, 그러면 되죠. 예.
근데 데이터는 제 블로그나 유튜브에 오시면 합격증과, 어, 합격증과 합격 후기는 있으니 그걸 확인하고 합, 어, 수업을 받을지 안 받을지 결정하고 오셔라 라고 하죠.
음. 아, 올라놨으니까. 아, 음. 음. 걔네께 저기 그 저기 그냥 떠보려고 오지 마라. 음, 음,
할 거면 하고, 어, 전 정말 할 거면 하고 정확하게.
음, 말건 말고.
어, 왜냐면 저한테는 학생들이 있으니까.
음, 음. 그쵸. 어쨌든 뭐 나, 나를 좋아 인정해주고 배우러 오는 사람한테 내가 최선을 다하는 거지. 뭐 간을 보는 사람한테 최선을 다할 필요는 없으니까. 아, 그쵸. 어쨌든. 그럼 아까 말한 지금 처음에 시작할 때 말한 합격률 구십팔 점 이 퍼센트라는 게 면접받은 어쨌든 수백 명이 되죠. 그쵸?
네.
예. 와, 그 수백 명 중에서 그러면 굉장히 좋은 건데. 어.
그러니까
그럼 걔네들이 좀 선전 안 해주나?
사람이요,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다르잖아요.
아,
내 합격하면 끝이에요.
아, 대학 가면은, 아니, 그래도 지 주변에 뭐 재수하는 친구들한테 야, 면, 이런 얘기 안 하지 또.
안 하던데요?
그냥, 어, 맞아.
근데 대신에 이제 제 유튜브 나오죠.
어.
근데 저
음, 출연, 출연은 근데 애들이 잘해요, 근데? 해달라고 할 때? 안, 고산에도 있죠.
혹시, 어, 혹시 하겠니?
어, 어.
이렇게 물어만 봐요.
그러면 물어본 애들 중에서 몇이나 한다 그래요?
어, 거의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해요.
오, 되게 대단하네.
근데 제가 아무한테나 하라고는 안 하죠.
오, 그쵸. 똘추한테 하면은 걔네들은 몰라. 어,
아니, 뭐 그런 것보다 이 나와서 웃으면서 즐겁게 해야 되는데 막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나오면 못 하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정말 할 것 같은 애들한테 어, 하겠니? 해볼래?
어.
그렇죠. 아, 저도 지금 얘기를 딱 들으면 순간적으로, 어, 야, 그때 저 이제 남산타운 아파트 그, 그 또 똘추 사인방 그것들을 데려다 얘기 안 치면 기가 막히게 재밌을 것 같다.
응. 초대해요.
이제 그놈들이 일단 지금 나이가 몇이야? 지금 서른 살 됐겠네?
서른 중반 됐겠지.
중반은 아니고 서른 살. 어, 그 똘추 같은 놈들 데려다가 여기서, 어, 재밌겠네.
초반.
어, 그, 아, 그렇지. 애들을 데려다가, 어, 그것도 한번 제가 기획을 해봐야 되겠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선생님한테 배워서 면접으로만 또 면접에 적, 절대적인 영향을 줘서 대학을 갔으니까, 어, 고맙다고 찾아오는 아이들도 많이 있죠.
있죠, 있죠.
음, 뭐.